자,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일입니다. 예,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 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피에이치씨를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이게 상한가 말아 올리면 원래 내일 매도하려고 했는데 도중에 상한가가 한번 풀렸거든요. 그래서 일단 매도를 하고 보자 해서 매도를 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상한가를 말아 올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원래 상한가 바로 말아 올렸으면 제가 매도 안 하고 하루 더 봤을 거거든요. 뭐 아쉽긴 하지만 이미 매도했으니까 뭐 하는 수 없죠. 예, 이거는 그렇다고 치고 추후에 이제 뭐 다시 내려오거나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그냥 바로 저는 넘어가려고 합니다. 어차피 저거 유상증자 때문에 유상증자 기준일에 또 빠질 수도 있거든요. 예, 그 부분 염두에 두세요. 자, 오늘 이아이디 요거 이제 말씀을 제가 잠깐 드리려고 합니다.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오늘 그 어, 스푸트니크 V 관련 종목 중에서 가장 그래도 안 밀렸어요. 그 지금 오늘 상승이 나와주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그래도 위로 잽을 한번 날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이아이디도 밑으로 한번 뺐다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제 잽을 알-, 날려줬기 때문에 이전에는 제가 이탈을 할 수도 있다, 오백 원이 지지 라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탈하면 사백오십 원까지 내려올 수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명히 예, 저는 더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백 원을 지켜주면서 어찌됐든 반등이 나왔어요. 근데 이 반등이 어, 이아이디, 이트론, 이화전기 중에서는 이아이디가 제일 힘이 낮다. 예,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어, 일단은 오늘 여기 상단, 저는 여기 이제 고점을 연결한 이 상단을 조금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상단을 나름대로 그래도 얘가 한번 오늘 뚫어줬어요. 이렇게 네, 살짝 뚫어줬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다시 한번 예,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 제 생각에 이제 육백 원을 터치를 하고 밀렸지 않습니까? 그럼 육백 원을 돌파를 하면 매도를 일 차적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매도를 분할로 보면서 남은 물량 가지고 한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 다음 밑으로 내려오면 다시 사면 되니까. 아시겠죠? 예를 들면 이화전기 오늘 한 분이 가지고 계세요. 이화전기. 그래서 이화전기 같은 경우도 제가 이천사백구십오 원에 매도 사인을 줬단 말이죠. 근데 그것도 뭐 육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라고 했습니다. 나머지 사십 퍼센트 물량을 이제 이천오백 원 이상을 노리는 거죠. 이아이디도 그런 식으로 이천, 어, 제 생각 이아이디도, 어, 마찬가지로 육백 원을 돌파를 하면 조금씩 던지는 게, 음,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밑으로 빠지면 그때 다시 사면 되니까. 물론 뭐 안 빠지고 계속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직장인분들은 분봉을 보면서 이게 밀릴지 안 밀릴지를 계속 실시간으로 보는 게 불가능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하면서 보는 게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아이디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아이디 여기 보시면, 자, 일단은 스푸트니크 관련주 해서, 어, 얘네가 이제 이목 집중, 그리고, 어, 여기 보면 스푸트니크 라이트를 추가 생산 계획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개가 올라갔다고 하는데, 어, 사실 이제 제 기준에서 원래 뉴스가 나오면 저는 이제 매도 자리를 보거든요. 예, 그런데, 음, 여기 보면 엠알엔에이 백신 관련주에 또 이아이디가 여기 들어있어요. 왜, 왜 여기 왜 들어있는 거야? 잠시만요. E, R, E, D. 여기 보시면, 음, 자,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거 상승률에 그냥 포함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아이디가 상승률에 저기 보면, 어, 여기, 아, 상승률 이거는 뭐 무시해도 될 것 같고요. 포탈 사이트 상위 검색이니까 어, 뉴스가 딱히 나온 게 없네. 그냥 스푸트니크 관련해서 점핑이 한번 나왔던 걸로 판단이 됩니다. 이아이디가 제가 보기에는 얘는 세 개의 종목 중에서 가장 개미가 좀 덜 타지 않았나 이런 생각. 사실 이제 개미가 많이 타, 개미가 이제 많이 탄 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어, 어, 이제 개미를 세력들 평단가 그러니까 더 낮은 거죠. 예, 저는 그런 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뉴스가 여기 또 하나 나왔네요. 여기 보면은 특징주에서 이아이디, 스푸트니크 V, 델타 변이의 강력한 효과, 국내 대량 생산 부각이다. 델타 변이 관련 종목으로 지금 제약바이오주, 그리고 이제 진단키트 관련주 제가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아이디가 요거의 이슈를 갖고 상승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는 일단은 잽을 한번 날렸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육백 원 한 번 더 돌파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전에 제가 사백오십 원까지 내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전에 오백 원에서 반등이 나온 거고요. 주가는 언제나 실시간 대응이에요. 실시간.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기 때문에 일단 뚫어 올렸기 때문에 이제 방향성이 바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육백 원이 돌파가 나왔을 때 밀릴 확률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왜냐면 이거 개인들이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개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올라갈 때 개인들이 파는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이제 시간에 같은 경우는 지금 네 시 오십 분 시간에는 시간이 더 좀 더 오르고 있죠. 육백 원을 돌파를 할 때를 잘 보세요. 육백 원 돌파해가지고 위로 올라갈 때 육백오십 원, 제 생각에 이제 육백오십 원 이전 가격이 일 매도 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매도 타점을 잘 잡으세요. 놓치지 마시고, 아시겠죠? 여기서부터는, 어, 갑작스럽게 앞에 과거에도 몇 번 밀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똑같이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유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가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종 판단은 여러분들이 본인 직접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